이 언니들한테도 얘기를 해놔야겠네. 어이구야. 그럼 후딱. 작은아버지 또 만나겠습니다.
예.
제가 소개를 해서.
내가 주의한 거 잘 들으셔. 그렇지 않으면 재발해.
재발을 하면 안 돼.
아, 그러니까 그, 저, 그, 내가 하란 대로 하면 괜찮아.
<laughs> 잘해야지. 네네.
예.
재발하면 안 되지.
예, 예, 예.
<laughs>
내가 한 진짜 그렇게 해야 돼. 음.
사 일 동안 열심히 후시딘.
예,
사 일 지나고 선크림 열심히.
예,
그 다음에 선크림 바르면서 도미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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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밤에는 도미나. 네. 그렇죠. 그렇게 해서 까-, 네, 새까맣게 올라오면 그러면 이제 저절로 떨어지게 놔두고 그 다음에 도미나는 어쨌든 무조건 바로.
자외선은 이거 진짜 안 돼. 예, 예. 어, 올, 올 겨울에는 저, 이 눈, 눈 오면은 가면 안 돼.
예. 어디 가지 말고. 네.
눈 오면 자외선이 많아.
눈 오는데 가지 마라. <laughs> 집에 있어요, 집에.
어, 자외선이 많이. 예. 눈 오면 눈에서 반사돼가지고 자외선이 간지 그대로 뛰어.
눈에서 반사돼가지고.
어, 깜짝깜짝 했죠.
네, 그렇구나.
등산도 하지 말고, 스키장도 가지 말고, 올 겨울에는, 어, 이게 저 햇빛 안 쬐셔야 돼.
등산도 하지 말고, 스키장도 가지 말고. 네.
예.
<laughs> 꼼짝도 못하고 있어야겠네.
예, 예, 예.